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여러 아쉬운 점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아쉬운 점들에 대해서 우리는 개선하려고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많은 선택들 가운데서 때로는 그 선택 때문에 기뻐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그 선택 때문에 후회하기도 하고 낙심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무엇인가를 새롭게 해보려고 하는 마음은 있는데 어떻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는지 몰라서 그것을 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또한 우리 가운데 있는 여러 문제들의 해결점을 위해서 우리가 힘차게 발걸음을 내디뎌 보려고 하는데요. 그 일이 너무 커서 도저히 내가 감당이 안 되는 것입니다. 엄두가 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지 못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세상의 모든 일은요, 아주 간단하고 심플합니다. 무엇이냐면요, 내 삶에 있는 작은 문제들, 우리 삶에 있는 작은 선택들 가운데서요, 작은 선택들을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방향이 정해지고요, 우리의 삶이 어떠한 길로 인도되어지는가가 보여지는 것입니다. 아주 작은 선택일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오늘 아침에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어떤 옷을 입을까와 같은 아주 작은 선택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 작은 선택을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도 그렇지만 여러분들, 내 삶을 변화시키는 작은 선택들을 쉽게 하지 못합니다. 마음은 있지만요, 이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삭개오는요, 이 선택들을 하게 됩니다. 이 선택을 통해서 그의 삶이 달라지는 것을 그가 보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삭개오의 선택이 여러분들의 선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오늘 삭개오는 예수를 만나러 가는 선택을 합니다. 내가 누구를 만날 것인가에 대한 나의 선택입니다. 내가 어쩔 수 없이 만나야 되는 사람도 있지만요, 내가 선택으로 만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삭개오는 그 예수를 만나기 위한 선택을 합니다. 그의 삶을 어찌 보면 그는 사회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어느 정도 위치에 있는 안정적인 사람입니다. 부족함이 없어 보이는 삶입니다. 그런 그가 왜 예수님을 만나려고 했을까요?
아마 그 속에서 그가 풀지 못할 아쉬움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자신에게 부족한 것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어찌 보면 누가 누구를 만난다는 거, 내가 도움을 요청하러 가는 거 자존심의 문제일 것입니다. 자존심이 좀 걸리지요. 나의 나약한 점을 드러내야 되고요. 나의 부족한 것을 드러내야 되고 나의 힘듦을 알려야 하는 거, 여러분 참 쉽지 않습니다. 특별히 한국 사람들은요, 쉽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의 것은요, 얼마나 속속들이 잘 알며 이야기하지만요, 나의 것은 꼭꼭 숨겨서 이야기하지 않으려는 그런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가 그런 자존심을 뒤로하고 예수님에게로 옵니다. 왜냐하면 그는 달라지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한 몇 주 전에 어느 권사님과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 권사님이 여러 이야기 중에 자신의 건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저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목사님, 저 참 건강해 보이지요. 그런데요, 내 속을 들여다보면 오장육부 하나 어느 곳 하나 건강한 것 없고요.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어느 곳 하나 아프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보기에는 멀쩡해 보이는데요, 이 속은 다 썩어 문드러졌습니다라고 어느 권사님이 저에게 자신의 몸에 대해서 고백처럼 이야기하는 것을 제가 들었습니다. 여러분, 삭개오의 모습이 아마 그럴 것입니다. 세리장이었고요. 그는 경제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요 참 좋아 보였습니다. 어느 곳 하나 부족함이 없는 사람처럼 보인 것입니다. 그런 그가 부족한 것이 있을까요? 여러분, 우리의 주변의 사람들을, 아니 우리의 가족들을, 아니 나 자신을 바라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누가 보기에도요, 내 삶 잘 사는 것 같습니다. 좋은 커리어를 갖고요, 좋은 사람들과 함께서 좋은 가정과 함께 단란한 가정 가운데 살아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그 속을 들여다보면 여러분, 얼마나 어려움이 많은지 모릅니다. 보기에는 참 좋아 보이는 가정인데요, 그 가정 가운데 화목이 없을 수도 있고요, 그 가정 가운데 사랑이 없을 수도 있고, 참 좋은 관계, 부모 자식 간의 관계이기도 처럼 보였는데 막상 가면은요, 대화가 없는 가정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화려한 일들을 하면서 참 남들이 보기에는 화려한 커리어를 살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데 그 속에서 얼마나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이 많은지 모릅니다. 나의 고민과 나의 슬픔과 나의 외로움을 누구에게 속 시원하게 이야기해 줄 사람이 없어서 외롭고 쓸쓸하게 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보기에는 좋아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우리의 삶에도 여러 문제와 아픔들이 있는 것입니다. 아마 삭개오도 그랬을 것입니다. 그의 삶 가운데 풀리지 않은 문제가 있었을 것이고요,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는 아쉬움이 그 삭개오에게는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만족할 수 없는 허전함. 여러분, 이게 사람을 참 힘들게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먹어도, 아무리 좋은 옷을 입어도요, 좋은 것을 보아도 내 삶에 허전함이 있으면요, 그 허전함이 사람을 얼마나 힘들게 하는지 모릅니다. 어쩌면 삭개오는요, 단순한 호기심이 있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아니, 예수란 사람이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친다고 하는데, 그래, 예수라는 사람 내가 한번 만나봐야지. 그냥 호기심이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호기심이 가장 많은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어린아이일 때지요. 어린아이가 왜 호기심이 많냐 하면요, 관심이 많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 이것은 어떻게 만들어졌지? 아, 이것은 어떻게 생기게 됐지? 이것은 어떻게 굴러갈까? 관심이 많으니까 여러분, 호기심이 생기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나이를 먹어가면 먹어갈수록 이런 호기심이 없어집니다. 왜냐하면 관심이 없기 때문인 것이지요. 내 삶 혼자 살아가기도 힘든데 다른 것에 관심을 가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삭개오의 이 호기심, 아마도 그의 인생에 여러 문제와 관심들이 있기에 호기심이 생긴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 삶 가운데 이런 호기심이 없습니까? 과연 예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 예수는 나에게 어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을까? 여러분, 이런 호기심은요, 내 마음 깊숙한 곳에서 나오는 외침이기도 한 것입니다. 오늘 삭개오는 생각합니다. 나의 인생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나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을까? 나는 지금 잘 살고 있을까? 나는 지금 잘하고 있을까? 이런 나의 삶 가운데 예수를 만나면 내 삶이 나아질 수 있을까? 내 아픔들이 치유될 수 있을까? 나의 공허함들이 체험을 입을 수 있을까? 죄의 문제로, 죽음의 문제로 고민하는 나의 삶 가운데 예수가 나와 함께하면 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고 나를 구원할 수 있을까? 아마 삭개오는 이런 마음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만난다는 거, 예수를 선택하는 거 아주 쉬운 선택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 쉬운 선택이 어려운 것이지요.
그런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려고 왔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많은 것입니다. 아무리 예수를 만나려고 해도요, 예수의 모습을 보고자 해도 보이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아마 저를 포함한 많은 사람들은 이랬을 것입니다. 그래, 오늘은 아닌가 보다. 저렇게 사람이 많은데 내가 어찌 만날 수 있어. 아, 예수님과 나는 만날 운명이 아닌가 보구나. 그래, 다음 기회에 만나야지. 나는 선의를 가지고 왔는데 이 길이 내 길이 아닌가 보다. 나는 최선을 다했지만 그래, 이곳으로 나는 만족해야지. 만나지 못할 운명이구나 라고 되돌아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에 삭개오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삭개오가 키가 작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마 삭개오에게는 약점이었을 것입니다. 아마 그가 드러내고 싶지 않은 가장 약점이 작은 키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순간 그 약점이 강점으로 바뀝니다. 모든 사람들은 예수를 만나기 힘드니까 되돌아갔을 텐데요, 그는 자연스럽게 예수가 안 보이자 나무 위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아마 한두 번 올라간 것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작으니까 올라가는 거 그는 당연한 것이었습니다. 그에겐 약점이었는데 오늘 그는요, 예수를 만나게 되는 귀한 강점으로 그가 사용되는 것이지요. 작으니까 올라가고요. 여러분, 약하니까 도움받는 것입니다. 부족하니까요, 도움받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여러분, 강함은 참 좋은 것입니다. 물질이 많은 거, 건강한 거, 내 명예와 권력이 높은 거, 살아가는데 얼마나 힘이 되는지 모릅니다. 반면에 여러분, 약한 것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키가 작으니까 나무에 올라갔고요. 부족하니까 도움을 요청했고요. 넘어졌으니까 주님이 내미시는 손을 우리가 붙잡게 된 것입니다. 오늘 삭개오가 예수를 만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그의 약점 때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여러분은 어떠한 마음입니까? 내가 예수를 만나서 나의 약점이 강하여지기를 원하고 있진 않습니까? 내가 예수를 만나면 어떤 삶을 살아야겠지라고 나의 삶에서 이러한 모습들이 달라지기를 원하는 모습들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하면 예수께 나아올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예수님께 드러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모든 삶을 들어서 예수를 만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그는 두 번째 선택을 합니다. 바로 예수를 집으로 영접합니다. 오늘 삭개오에게 예수님은 그의 집에 유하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집에 유하겠다는 이야기는 그의 삶 가운데 들어가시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누가복음 19장 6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삭개오의 집에 유하시겠다라고 하자 그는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주님을 영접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방문을 반가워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반면 방문을 꺼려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생각할 때 자신의 집이 누추하거나 또한 감추고 싶은 것이 많은 사람들은요, 누가 온다라고 하면 그리 반기지 않습니다. 반면에 모든 것이 다 갖춰진 사람들은요, 방문을 반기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 예수님께서 내가 너의 집에 거하겠다 하자 삭개오는요, 반겼습니다. 사실 삭개오에게는 감추고 싶은 것이 얼마나 많았는지 모릅니다. 내 치부를 드러내는 거 여러분 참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가을철에 보통 심방들을 많이 하는데요, 요 몇 년 사이엔 심방을 참 못했습니다. 그리고 아마 앞으로도 심방이 참 힘들 것 같습니다. 목사로서는 참 아쉬운 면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심방을 꺼려할까요? 심방을 꺼려하지 않은 꺼려한 이유, 가장 큰 이유는요, 본인의 집이 누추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인 것이고요, 본인의 집이 더럽다라고 생각하시기 때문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그것이 아니지요. 실상은 뭐냐면 내 삶을 드러내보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목사에게 이렇게 살고 있는 모습을 드러내고 싶지 않은 것입니다. 제한적으로만 그냥 나의 삶을 보여주고 싶고요, 나의 삶을 이야기하고 싶고요, 나의 아픔들을 제한적으로만 보여주고 싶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심방들을 꺼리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흔히 하는 실수가 어디에서 하냐면요, 병원에서 합니다. 병원에서 우리가 의사를 만나면은 내가 의사인 척을 합니다. 의사 앞에 서가지고요, 내가 내 몸 이렇고 이렇고 이러면서 내가 내 몸 잘한다고 이야기하면서 그냥 소화제나 하나 처방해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진통제나 하나 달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의사를 만난다는 것은요, 의사 앞에 내 아픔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의사가 두드려보고요, 만져보고 소리도 들어보고, 때로는 필요하다면 내시경이나 초음파 같은 걸 기계를 통해서 내 삶에 어떠한 문제와 아픔이 있는가를요, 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내일 모레에 건강검진 예약을 해놨습니다. 조금 걱정되기도 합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요, 저 건강합니다. 아주요. 지금 어느 곳 하나 아픈 곳 없고요. 어느 곳 한 거 부족하지도 않고요. 소화도 잘 되고요. 아주 건강합니다. 그런데 조금은 걱정됩니다. 내가 알지 못하는 아픔이 있을까 봐, 내가 알지 못하는 큰 병이 내 속에 있을까 봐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내 아픔이 드러나는 것이 걱정이 된 것이죠. 여러분, 이 걱정 때문에 여러분들은 건강검진을 안 하시겠습니까? 내 아픔이 드러난다고 해서 의사에게 여러분의 몸을 안 보이겠습니까? 그렇지 하지 않으면 본인만 손해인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잘못함과 우리의 부족함을 드러내지 아니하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결코 우리 주님은 우리를 어루만져 주지 않으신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러내야만 우리의 나약함과 우리의 어리석음과 우리의 부족함과 감추고 싶은 아픔들을 우리가 주님 앞에 내려놓아야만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어루만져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 앞에 여러분의 삶을 내려놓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있는 치부가 주님 앞에 내려놔야 더 이상 치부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의 약함을 고백해야 그 약함이 더 이상 약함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의 아픔이 주님 앞에 내려놓아야만 그 아픔이 더 이상의 아픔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얼마나 많은 아픔과 어려움과 삶의 고민들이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 고민들을 내려놓지 않고서는요, 결코 우리가 이 어려움들 가운데서 자유로울 수 없는 것입니다. 해방될 수 없는 것입니다. 해결될 수 없는 것입니다. 치료될 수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삶 가운데 찾아오신 예수님을 오늘 삭개오와 같이 영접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내 삶을 다 드러내 보일 정도로 우리 주님을 여러분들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여러분들 마음 깊숙한 곳에 주님을 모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주님이요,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그럴 때 주님의 능력이 여러분과 함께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삭개오와 같은 선택이 여러분의 선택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는 세 번째, 삶을 선택합니다. 생명을 선택하게 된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 앞에 선택을 합니다. 어떤 선택이었냐면요, 그가 지금껏 잘못 살아왔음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주님, 내가 욕심대로 살아왔습니다. 내 뜻대로 살아왔습니다. 이것이 합리적이더라고 스스로를 외치며 살아왔습니다. 내 직업이 이러니까 내가 이렇게 해도 된다라고 스스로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나는 그만한 힘이 있으니까 그만한 힘을 누려야 한다라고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님, 저는 이제 그렇게 살지 않겠습니다라고 고백합니다. 누가복음 19장 8절을 보게 되면 삭개오가 주님 앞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소유의 절반을 나누었겠다라고 이야기하며 내가 누군가를 아프게 했다라고 하면 그 아픔의 배를 갚아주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삭개오의 직업은 세리였습니다. 세리란 이야기는 사람에게 있는 소득의 세금을 걷는 일이었지요. 사람들의 것을 해서 가져오는 것이었지요. 들여오는 것이 너무나 당연했습니다. 때로는 더 가져오기도 했고요. 때로는 그 사람의 상황을 조금도 고려하지 않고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그의 직업 윤리의식으로 그는 열심히 행했었을 것입니다. 받는 것이 익숙하고요. 그는 그것이 당연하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생각을 달리합니다. 내 삶 그렇게 이제는 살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그가 세리의 직업을 포기했을까요? 성경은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가 세리의 직업을 포기하진 않습니다. 그의 삶을 송두리째 바꾸는 것은 여러분, 그의 직업을 바꾸는 게 아니라 그의 삶의 가치관이 바뀌는 것입니다. 삶의 방향들이 바뀌는 것입니다. 주님이 보여주신 그 길대로 살려고 자신의 삶을 그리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참된 변화는 외모가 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물질이 조금 더 여유가 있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조금 더 많이 버는 것이, 조금 더 풍성해지는 것이 삶의 변화가 아닙니다. 환경이 변하는 것도 아닙니다. 바로 내 삶의 가치와 방향이 바뀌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어떠한 변화를 원했습니까? 여러분들의 기도는 어떤 기도였습니까?
하나님, 내 삶을 조금이나마 생각하신다면 내 삶의 환경들을 바꿔주시옵소서. 나와 관계하고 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바꿔주시옵시고, 주님이 나를 불쌍히 여기신다면 내 삶 가운데 물질을 부어주시고 내가 조금은 더 여유 있는 삶을 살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하면 내 아픔이 사라지고 약함이 사라지고 외모가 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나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러한 마음으로 신앙생활하며 기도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오늘 삭개오는요, 예수님을 영접한 후에 그의 삶이 어떻게 바뀌냐면요, 그의 가치관이 바뀌는 거지요. 나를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내가 꿈꾸는 것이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주를 위해서 이렇게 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늘 받는 것만 기도했지요. 주님, 내게 건강 허락하시면, 내게 물질 허락하시면, 내게 명예 허락하시면 좋겠습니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잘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어주시옵소서라고 우리가 기도했는데요. 오늘 삭개오는 뭐라고 고백하냐면요, 주께서 내게 명령하시면 내가 주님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내가 이제 앞으로는 내게 맡겨주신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하겠습니다. 내게 주신 직분들을 내가 잘 감당하겠습니다. 오직 하늘의 영광을 위해서 내 삶을 드리겠습니다. 내 삶, 받으려는 삶에서 벗어나 이제 내가 받은 사랑을 전하며 살겠습니다라고 오늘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가치는요, 우리가 무엇을 가졌느냐 소유했냐가 아니라 이러한 하나님께 주신 은혜와 재능들을 어떻게 사용할까라는 것이죠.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그리스도인의 삶의 변화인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변화는 어떠한 변화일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사람들의 변화는요, 내 삶을 어떻게 주를 위해서 살아갈까로 결심하는 것이 우리 삶의 참된 변화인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어떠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어떠한 은혜를 나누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까? 내게 주신 재능들, 달란트들, 은혜들을 어떻게 사람들과 나누며 살고 있습니까? 오늘 삭개오는 그 은혜를 나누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오늘 삭개오와 같은 고백이, 결단이, 결심이 저와 모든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은성교회 성도 여러분들이요, 이 시간 삭개와 같은 선택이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을 선택하고요, 주님을 내 마음속에 주인으로 영접하고요, 내가 이제 주와 함께 살겠노라는 이 선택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요, 여러분들의 삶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더 나은 삶으로, 더 기쁨의 삶으로, 더 행복의 삶으로, 더 평안의 삶으로 여러분들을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러한 선택을 통해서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저 천국을 선물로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어찌 보면 작은 선택입니다. 이런 작은 선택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천국의 기쁨을 맛볼 수 있는 귀한 성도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